잘 봐봐. 야, 얘가 14자리 정수가 나오려면 내가 여기다가 상용로그를 판단해서 우리가 자릿수 판단하잖아. 맞지? 그럼 얘가 정수 부분이 몇 나와야 돼?
13.
13이 나와야 돼. 13 더하기 소수점 나와야 돼. 이렇게. 소수점이래. 소수 부분. 쌤말 이해됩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봐봐. 결과적으로 이 로그 A의 10은요. 로그 A의 10은 아이고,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렇게 써야지. 몇 점 몇 몇이야?
1.3 몇몇.
13점 몇 몇이지? 얘 자체가 13이 나와야 되잖아.
아, 아,
맞지? 그럼 얘가 이렇게 나와야 돼. 뭐와 뭐 사이일까? 10,
아니, 저거
2, 3,
3,
14.
14. 이렇게 돼야 얘가 13점 몇 몇이지. 13 더하기 소수 부분.
로그 A가 1.3 몇몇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로그 A가 10 일단 제껴놓고 로그 A가 1.3 몇몇 나와야지.
그러니까 13, 14. 아니, 네가 이게 13점 몇 몇이라며.
아, 네.
10 있잖아, 10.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10이 내려오니까 이렇게 될 거야. 너 너무 스킵했어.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10으로 나누니까 얘는 1.3부터 로그 A 값은 1.4 이렇게. 무진아, 이해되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잘 봐라.
네.
이제 얘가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에서 0이라는 숫자 나오래. 그럼 얘도 뭐 취해줘야 돼? 로그 취해줘야지. 소수점 아래. 자, 로그. 자, 로그 a분의 1 제곱이잖아. 그럼 얘 지수 내려오는데 봐봐. 무진아, a분의 1은 a의 몇 제곱이야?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얘가 있으니까, 아, 얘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맞죠? 마이너스 2 내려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봐봐. 내가 지금 로그 a에 대한 범위는 알고 있잖아요, 여기. 맞아? 그럼 여기다 몇을 곱하면 돼? 이 모양 만들려면.
마이너스 1.
그렇지. 여기다 마이너스 1 곱하는 거야. 근데 우리 부등식에서는 음수 곱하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이게?
반대로.
반대로 바뀌어요, 맞지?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2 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2.6 바뀌어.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의 로그 A 바뀌어. 마이너스 2.8. 무진아, 이해되니?
네.
그럼 얘 좀 이쁘게 쓰자. 이렇게 쓰자. 마이너스 2.8. 뭐 똑같지만 순서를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게 편하잖아. 이렇게. 됐습니까?
얘가요. 그럼 마이너스 2.8부터 마이너스 2.6이잖아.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2 정수 부분, 그 다음 소수 부분도 마이너스 몇몇 이렇게 나와. 쌤 이해되니? 근데 우리 소수 부분의 정의가 뭐예요? 양수 만들어야 되지? 그럼 여기다 뭐 해줘야 돼?
1
더하기 1. 여기다가는 빼기 1.
빼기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 더하기 소수 부분 뭐가 있을 거야. 그래서 몇째 자리에서 0의 숫자 나와요?
나왔어.
세 번째.
근데 저거 로그 A 마이너스 2에다가 얘도 곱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를 곱하는 게 아니라 나눠야 되지 않아요?
네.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네, 그러니까 저기 위에서는 원래 로그 마이너스 2가 로그 A에 곱해진 거잖아요.
곱해진 거죠.
그러니까 저거 로그
그럼 로그 A도 마이너스 1을 곱해줘야 되네.
마이너스 2를 없애 아, 네, 아, 네, 그런 네.
얘를요, 이 모양 만들어줘야지. 됐어? 오케이, 오케이. 무진아, 이해되나?